또다시 대형 참사가 터졌습니다. 최근 행정 전산망 연쇄 마비 사태로 국민들이 큰 불편을 겪은 가운데 오늘 오전 한때 서울소방지령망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장애가 또 발생하면서 사건 사고 출동 등의 차질이 빚어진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네, 나라가 완전 박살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서울소방재난본부 등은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서울소방재난본부의 지령망 일부 시스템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오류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에 접속장애가 발생한 망은 서울소방재난본부의 차량 동태관리 서비스로 사고 발생지까지 빠른 시간 안에 도착할 수 있게 해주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네, 다행히도 현재는 시스템이 복구됐다고 확인합니다. 네, 하지만 현재까지도 장애 원인을 알 수 없다며 구체적인 장애 경위 파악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윤정부 출범 이 년 만에 나라가 박살이 났다. 진짜 나라 꼴이 개판이다. 이게 나라냐. 이게 바로 이찍들이 원하는 세상이라는 댓글을 달며 정부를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은데요. 네, 다른 전산망도 아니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달려있는 소방행정망까지 먹통이라니, 네, 나라가 정말 개판인 상태입니다. 네, 아마 문재인 정부 때 이런 일이 있었으면 모든 언론들이 입에 거품을 물고 달려들었을 텐데요. 네, 지금 언론들은 왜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더 이상한 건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전산망이 먹통이 되고 마비가 되고 있다는 건데요. 네, 아무리 대통령이 무능하고 정부가 엉망이라고 해도 이렇게까지 먹통이 되다니, 네, 너무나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부에서 이상한 짓을 꾸미고 있는 건 아닌지 야당에서는 두 눈 크게 부릅뜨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런 와중에 윤석열 정부가 행정전산망 사태의 대처 방안으로 부랴부랴 노후 장비를 전수 점검하고 범정부 디지털 정부 위기 대응 체계를 확립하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네, 하지만 너무나 황당하게도 행정 전산망 유지 보수 예산을 오히려 삭감하고 해외 홍보 예산만 늘리면서 정부가 진심으로 행정망 개선에 의지가 있는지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행정안전부는 최근 장애가 발생한 라우터 장비를 포함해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관리 중인 모든 하드웨어 장비 중 내용 연수가 경과한 장비 총 구천육백여 대를 내달 팔 일까지 우선 점검하겠다고 이십칠 일 밝혔는데요. 네, 정부는 또 이제서야 범정부 디지털 정부 위기 대응 체계를 확립할 방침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전자정부 역사가 오십육 년에 이르고 세계 최고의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현을 핵심 국정과제로까지 내세운 상황에서 범정부 위기 대응 체계를 지금에서야 확립하겠다고 하고 있어서 국민들에게 큰 비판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부의 행정 전산망 유지보수 예산이 대폭 삭감되는 것도 여론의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네, 행정정보 공동이용 시스템의 유지보수 예산이 올해 백이십칠억 원에서 내년에는 오십사억 원으로 반토막이 났고, 각 부처 행정시스템 구축에 필요한 전자정부 지원사업 예산도 사백구십삼억 원에서 백이십육억 원으로 무려 칠십사 퍼센트나 삭감된다고 하는데요. 네, 반면 쓸데없이 또 디지털 정부 해외 홍보 예산을 늘리면서 정부가 과연 행정전산망을 개선할 의지가 있는지 의구심이 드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국제사회에서 전자정부 선도국가의 위상을 강화하겠다는 취지의 예산이 내년도 팔십육억 원으로 올해보다 십이 퍼센트 증액됐고, 전자정부 대외협력 활동 강화 예산도 올해 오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내년에는 팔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무려 육십구 점 팔 퍼센트나 증액됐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나라 시스템을 개판으로 만들어 놓고 예산 삭감이라니. 네, 대폭 늘려도 모자랄 판에 이게 도대체 뭔 짓인지 모르겠는데요. 네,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너무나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등과 관련한 김건희 특검법의 국회 처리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국회 본회의에서 법안이 통과될 경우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해서는 안 된다는 국민들의 여론이 압도적인 것으로 나오면서 일부 이찍들과 윤 대통령이 멘붕에 빠질 것 같은데요. 네, 여론조사 꽃이 지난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 실시한 전화면접 조사에서 김건희 특검법에 대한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 공감도와 관련한 질문에 찬성은 고작 십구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고 반대는 무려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모든 지역, 모든 연령대, 모든 성별에서 반대 의견이 우세했고 유일하게 국짐당 지지층에서만 찬성 여론이 반대 여론보다 높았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날뛰는 김건희는 수사나 받아라. 국민 밉상 김건희, 거부권 쓰면 윤석열은 바로 몰락이다. 공정과 상식 외치면서 김건희 수사는 왜 안 하냐라는 댓글을 달며 특검에 대한 간절함을 보였다고 합니다. 네, 칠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김건희 씨 특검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에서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거부권을 사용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네, 만약 김건희 씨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총선 폭망은 안 봐도 뻔할 뿐 아니라 아마 본격적으로 윤 대통령의 레임덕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